자, 이제 오늘은요, 명상 수행의 요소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불교 공부를 하시거나 명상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마 삼십칠 조도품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제 불교 수행을 이렇게 그 항목별로 정리해 놓은 것을 삼십칠 조도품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뭐 사념처, 사정근, 그 다음에 뭐 사여의족, 오근, 오력, 칠각지, 팔정도 이렇게 다 합치면은 삼십칠 조도품인데, 불교 수행이 이 서른일곱 가지로 이렇게 분류해 놓은 게 아니라요. 불교 수행은 사념처로 다 표현이 되고요. 불교, 모든 불교 수행은 사념처로 설명할 수 있고, 또 모든 불교 수행은 또 사정근으로 설명할 수 있고, 모든 또 불교 수행은 사여의족으로도 설명할 수 있고, 오근으로, 오력으로, 칠각지로, 그리고 팔정도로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각각 여기 삼십칠 조도품 안에 있는 각각의 항목들이 불교 수행을 나름 불교 수행 전체를 표현하는 하나의 그, 그 하나의 그 카테고리가 됩니다. 이, 이 전부 다를 다 합쳐야만 불교가 아니라 사념처만으로도 불교 수행을 다 설명할 수 있고, 사정근만으로도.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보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고요. 원래는 초창기 때는 팔 정도밖에 없죠. 부처님 우리 초전법륜경에 보면 처음에 이제 그 사성제 팔 정도 중도의 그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처음에는 팔 정도, 그 훗날 또 이제 팔 정도를 계정혜 사막으로 이제 부처님 이제 법이 이렇게 퍼지면서 계정혜 사막으로 다시 이제 이렇게 또 분류되기도 했고요. 자, 아무튼 부처님의 그 가르침 법이 이렇게 계속해서 축적되고 더 체계를 잡아가면서 사념처로 불교 수행을 설명할 때도 있고 사정근으로도 할 수도 있고요. 자, 사념처는 이제 신, 수, 심, 법. 자, 불교 수행은 지금 이 순간 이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이 나, 내가 누굴까? 그리고 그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이, 이, 이 현재 이 작용, 이 현재 이 작용, 작용하고 있는 상태를 어떻게 대할 것인가가 이제 이제 불교 수행인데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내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현상은 신, 수, 심법 네 가지로 분류될 수 있어요. 자, 지금 이 순간 내가 알 수 있는 것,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알 수 없는 것은 수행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 지금 내가 알 수 없고 내가 모르는 건데 그거는 수행의 대상이 될 수 없겠죠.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거를 가장 간단하게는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물질적인 거, 정신적인 거. 흔히 명색이라고 하죠. 지금 이 순간 내가 현재를 알아차렸어요. 지금 현재, 현재 순간을 알아차렸는데 내가 이렇게 알아차릴 수 있는 것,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물질적이거나 정신적인 어떤 현상이다. 근데 다시 이것을 어, 네 가지로 좀 더 세분화시킨 게 사념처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물질의 작용, 그 다음에 수, 감각작용, 그 다음에 심, 어, 어떤 그 마음 상태, 심리 상태, 그 다음에 법, 어떤 우리가 일으킨 사유의 내용들, 그 이제 신수, 심법 이 네 가지가 현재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것. 그 다음에 현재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을 만약에 다섯 가지로 분류해 놓았다면 그것은 뭐라고 부를까요? 현재 내가 이렇게 지금 경험하고 있는, 현재 경험하고 있는 현상을 다섯 가지로 분류할 때가 있어요. 흔히. 어떤 경우가 그거에 해당이 돼요? 오온, 맞아요. 현재 내가, 내가 경험하는, 흔히 내가 경험하는 모든 현상을 다섯 가지 범주로, 무더기 그룹으로 해놓으면 색수, 상, 행, 식이 되는 거고, 자, 두 가지로 해놓으면은 정신, 물질, 네 가지로 하면은, 어, 이렇게 색, 그 심수, 심법. 근데 내가 경험하는 물질, 내가 현재 경험하고 있는 물질적인 현상을 네 가지로 분류할 때가 있어요. 정신과 물질이 있는데 내가 지금 경험하는 물질을 네 가지로 분류할 때, 그때는 또 뭐라고 표현할까요? 너무 쉬운 건데. 사대, 지수, 화풍 있잖아요. 어떤 단단한 고체의 요소, 액체의 요소, 뭐 열기의 요소, 뭐 공기의 요소, 이렇게 물질, 내가 경험하고 있는 물질의 물질 현상을 이렇게 뭐 네 가지로 구분할 때는 사대로 설명하기로 합니다. 아무튼 하나의 다 관습적인 분류, 관습적인 분류입니다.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고 그때그때 따라 저렇게 분류할 수도 있고. 자, 아무튼 우리가 수행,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정신과 물질 현상인데, 다시 이것을 세분화시키면 이제 물질적인 거, 그 신체적인 거, 그 다음에 이제 감각, 감각의 영역, 이게 심리 상태, 그 다음에 우리가 일으키는 여러 수많은 생각들, 관념들, 뭐 이런 것들, 법, 이 네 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네 가지를 대상으로 마음을 닦을 수가 있고, 이 네 가지를 대상으로, 네 가지를 도구 삼아 마음을 닦을 수, 닦을 수가 있어. 자, 약간 오늘 제가 지난 시간에, 어, 자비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연민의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평온의 마음으로 내 자신 혹은 타인, 세상을 이렇게 어떤 저기 그 명상으로서, 명상이라고 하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내 자신에게 자비의 마음으로 나를 대할 수도 있고, 자비의 마음으로 타인을 대할 수도 있고, 이렇게 세상을 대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때, 그때는 자비의 마음을 닦는 거야. 자비의 마음으로 나를 대하는 연습, 자비의 마음으로 타인을 대하는 연습을 닦는 건데, 이것은 우리가 흔히 마음을 닦는 거야. 혹은 삼매명상이라고 합니다. 삼매명상은 마음을 닦는 거니까. 그래서 이 신수 신법을 대상으로 어떤 긍정의 마음, 긍정의 마음, 신수 신법을 대상으로 긍정의 마음을 닦게 되면 삼매명상을 하게 되고요. 신수 신법을 대상으로 내가 그걸 이렇게 탐색해. 그걸 이렇게 관찰하고 탐색하고 꿰뚫어 봐서, 야, 저것이 무상한 것이구나. 저게 본래부터 있는 게 아니라 조건들이 만나서 잠시 작용하고 있는, 일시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태일 뿐 뭔가 고유한 실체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탐구하듯이 바라본다면 이제 통찰 명상이 되겠죠. 그러니까 신수 신법이라고 해서 무조건 그것이 뭐 위빠사나 수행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신수 신법이지만 어, 마음을 닦는 대상이 되기도 하고 동시에 지혜를 닦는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수행 자체를 사념처로 하면은 어, 네 가지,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현상을 네 가지로 나누어서 어, 삼매 수행, 마음을 닦을 수도 있고 지혜를 닦을 수도 있고, 그래서 불교 수행은 이렇게 사념처로 이렇게 설명이 될 수도 있고요. 다시 불교 수행을 사정근으로 설명할 수도 있어요. 그냥 간단하게, 자, 해야 될 것은 하려고 노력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안 하려고 노력하고, 아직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고 있는 해로운 법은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해로운 법은 계속해서 그것들이 안 일어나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유익한 법은 계속해서 그 유익한 생각이나 어떤 그, 그 쌍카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유익한 법은 그 유익한 법이 일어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모든 수행은 이 네 가지에 들어갑니다.
아까 저, 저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두 갈래 사유해경 말씀드렸죠. 뭔가 일어나고 있는 생각을 이렇게 정, 두 가지로 나누어서 야, 이거는 어, 유익하지 않고 해로운 것이야 라고 알았다면 그 생각을 일으키지 멀리 여의고 멀리 여, 여의려고 노력하고 야, 이것은 유익하고 선하고 유익한 생각이야 라고 하면은 다 자주 자주 반복해서 그러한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고, 그래서 부처님도 수행을 하, 하시기 전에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셨다라고 하셨, 도를 깨닫기 전에 그렇게 수행을 하셨다라고 하니까요. 그래서 모든 수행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안 하려는 노력, 해야 할 것은 부지런히 하려고 하는 노력, 이렇게 사정근으로 불교의 모든 수행은 다 여기에 또 귀결이 됩니다. 이제 팔정도에서 정정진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사념처는 팔정도에서 정념, 어, 정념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여의족, 우리가 사신족이라고 해요. 대개 이게 사람들이 이거가 표현이 뭐 어려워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간단합니다. 첫 번째, 자, 원하는 마음을 일으키는 것. 내가 어떤, 내가 가져야 할, 일으켜야 할 마음을 일단 일으키는 연습을 하는 것. 두 번째, 그 마음에, 그 마음을 반복해서 일으키거나 그 마음에 계속해서 머무는 연습을 할 것. 일단 자비의 마음을, 예를 들어서 자비의 마음을 일으킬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비의 마음으로 오래 머물 것. 세 번째, 이제 그, 그, 저 세 번째가 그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저, 저기, 첫 번째는 마음, 원하는 마음을 일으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 마음을 일으키는 거. 세 번째, 그 마음 상태를 계속해서 오래 유지하는 거. 그 마음에 오래 머무는 거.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그 마음의 상태를 관찰하고 검증하는 것. 이게 불교 수행은요, 다시 이 네 가지로 나한테 필요한 마음을 일으키고 거듭 거듭 반복해서 그 마음을 일으키고 그 마음이 습관화가 돼서 그 마음 상태에 오래 머물고, 그리고 늘 알아차려야 돼요. 그 마음 상태를 감, 저, 이렇게 잘 이렇게 관찰해서 이것은 정말 나한테 필요한 마음인가? 내가 지금 이렇게 어, 저, 정말로 열반으로 뭔가 지혜로운 상태로 계속해서 잘 가고 있는지 끊임없이 자기 검증을 하고 잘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여의족이라고 하는 것은 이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흔히 좁혀서 말할 때는 신통력을 얻을 때, 뭐 신통력 얻는 수행을 할 때 뭐, 뭐 이 네 가지 마음을 설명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통력을 얻으려면 특정한 마음 상태를 일으켜야 되고 계속해서 그 마음을 먹어야 되고 다시 그 마음 상태를 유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 내가 이런 마음 상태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야 돼요. 무슨 신통력을 부려야 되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뿅 하고 뭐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어떤 상태가 만들어지면 안 되잖아요. 신통력을 설명할 때도 이 그 개념이 표현이 되지만 모든 수행을 할 때 바로 이 사여의족, 뭔가 내가 원하는 마음을 일으키는 걸 자유자재로 내가 원하는 마음을 일으키고 내가 원하는 마음 상태로 원하는 만큼 머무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불교 수행은 사여의족으로도 표현이 됩니다. 자, 예전에 미얀마에서 잠깐 지낼 때 인도네시아에서 온 스님하고 이제 가까이 지냈는데 그분은 인도네시아 스님이면서 티벳 스님이에요. 그러니까 티벳 그, 그 승단으로 출가를 하셔서 어, 일단 티벳 불교의 스님인데요. 그쪽은, 그쪽은 이제 여러 가지 만트라 주문을 많이 하고 또 이 스님이 또 여러 가지 명상을 하시는데, 어, 저한테 이제 이렇게 집중력을 높, 높이고 혹시나 뭐 초월적인 어떤 능력을 개발시키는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해, 해 주셔서 제가 그때 이제 연습을 해본 적이 있는데, 이게 나무 이파리 모양인데요. 나무 이파리 모양인데 아주 천연 여러 가지 색깔이 복잡하게 그, 그 무늬가, 복잡한 무늬가 이렇게 그려진 여러 가지 색깔로 복잡하게 그려진 나무 이파리 그 사진을 하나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늘 그 이파리를 쳐다보고 그 모습 그대로 머릿속에 암기를 하래요. 근데 이게 뭐 이게 한 가지 색깔도 아니고 두세 가지 색깔도 아니고 내가 봐도 진짜 한 그 일곱, 여덟 가지 천연 색깔로 복잡하게 무늬가 그려져 있는데 계속해서 그걸 쳐다보고 쳐다보고 눈 감고 생각하고 쳐다보고 눈 감고 생각하고 그렇게 몇 날 며칠 하다 보면 반드시 외워진대요. 그, 그 그림, 그림이 외워, 외워지는 거잖아요. 외워지면 그거, 이제 그 사진은 까시나 수행입니다. 제가 혼자 알아보니까 전문 용어로 까시나 수행이었는데 아무튼 딱 보고 만약에 그 그림을 다 암기했다. 그럼 탁 내려놓고 늘 자나깨나 늘 그 그림만 생각하는 거예요. 자나깨나 늘 그 그림만 생각하고 그 그림을 크기를 키웠다가 그 그림의 크기를 줄였다가 그렇게 자유자재로, 자유자재로 그 그림을 갖고 이렇게 마음대로 놀 수 있을 정도가 되면 특별한 능력을 가질 거다라고 저한테 이제 알려주셨는데, 아, 제가 좀 게으르고요. <laughs> 그거, 그건 내 체질이 아닌 것 같아. 해보니까 머리 혈압이 올라가서, 아이, 그거는, 아, 나하고 도저히 이 수행은 나하고 안 맞는 것 같다 해서 제가 이제 그거는 포기를 했어요. 아무튼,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그런 것들이 딱 자기한테 맞는, 뭐, 저, 저기, 그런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하나의 제가 예를 들었지만, 마음을 닦는 수행이 됐든, 지혜를 닦는 수행이 됐든, 공통적으로 어떤 원하는 마음 상태를 계속해서 틈나는 대로 일으키고 계속해서 반복하고 그 마음 상태에 오래 머무르고 늘 그 마음을 검증하고 확인하는 이러한 네 가지 단계는 삼매 수행이든 지혜 수행이든 똑같이 공통되는 항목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여의족, 사신족은 바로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근 또 오력이 있어요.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 다섯 가지 그 능력이 있는데, 믿음, 정진, 알아차림, 삼매, 통찰, 지혜. 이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능력은 있는데 이 능력이 개발이 돼서 어떤 힘이 생기면 오력이 되는 것이고요. 아, 뭐 아무튼 뭐 오력이 되지 않더라도 우리가 기본적인 능력은 가지고 있습니다. 충분히 우리가 개발되지 않고 성장, 성장되지 않았는데 수행을 하려면 이 최소 다섯 가지 이 덕목이 개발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수행을 한다는 것은 믿음의 요소, 정진의 요소, 알아차림의 요소, 삼매, 통찰지혜라고 하는 우리가 본래 가지고 있는 그 기능을 개발시키고 성장시켜서 원하는 상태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흔히 오근, 오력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수행을 다 표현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오근, 오력을 좀 더 펼쳐놓으면 칠각지가 됩니다. 뭐 이제 알아차리는 거, 현상을 분별해 파악해 아는 거, 정진, 그 다음에 이제 기쁨, 뭐 즐거운 거지, 열의, 기쁨, 그 다음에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 이제 그 모든 저기 힘 빠지, 힘, 힘 빼지는 거, 모든 게 힘이 다 빠지고 편안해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어, 깊이 고요히, 고요히 가라앉으면서 집중, 집중된 상태, 그 대상에 대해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평정의 상태. 우리가 수행을 할, 했을 때 이 다섯 가지를 닦아, 닦아서 성취를 해야 되는데, 아무튼 칠각지로 이 수행을 또 표현할 수도 있고, 더, 더 나가서 이 모든 요소들은 또 다시 팔 정도로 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조도품은 수행하려면 서른일곱 가지가 다 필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각각의 항목이 별도로 다 불교의 수행을 표현하는 하나의 그 저기 표현 수단이다라는 거 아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 삼십칠 조도품이 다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나는 사념처로, 아, 혹은 나는 사정근으로, 혹은 나는 사여의족으로, 나는 칠각지로, 여러분들이 무엇을 개발하든가 내가 또 무엇을 연습해야 하는지를 이걸 기준으로 아시라는 거야. 그냥, 그냥 뜬구름 없이 그냥 막 뭐 이렇게 뭐 앉아가지고 뭐 하나를 뭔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아, 나는 이러한 요소, 나한테 이런 요소가 있고 이러한 요소를 어떻게 한번 좀 개발을 해봐야겠구나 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닦아야 하는지, 무엇을 갖춰야 하는지 머릿속으로 이제 뭐 저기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수행에 필요한 요소들을 서른일곱 가지 조도품의 어떤 덕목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몸으로 이렇게 몸으로 체험해서 여러분들 몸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귀로, 귀로 듣고 귀 눈으로 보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서 말하는 사념처를 설명할 때 몸으로 확인하셔야 돼요. 아, 이 신, 신념처. 응? 그 몸이라고 하는 수행 대상, 지금 내가 보고 듣고 하는 감각 작용이라고 하는 수행 대상, 정신적인 심리 상태, 내가 일으키고 있는 생각의 내용들. 혹시 여러분들 요 사념처의 내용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체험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딱, 이렇게 꼭 뭐, 저, 뭐, 도, 도, 뭐, 도의, 뭐, 도를 깨달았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지금 아, 여기 몸, 몸이라고 하는 이 현상, 몸이라고 하는 작용이 여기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있죠? 안, 몰라요? 병원에 가보셔야 돼요. 지금 여기, 여기 몸뚱아리가 여기 있는데 이 몸이 안 느껴지거나 혹시 모른다 하면은 그거는 병원에 가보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앉아있는, 이제 몸뚱아리 분명히 있잖아요. 여기 분명 확인할 수 있잖아요. 아, 지금 내가 보고 있구나, 내가 듣고 있구나. 이거 알아요? 몰라요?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내 마음 상태가 지금, 아, 편안하구나, 차분하구나, 아, 피곤하구나, 졸리구나. 이거 알아요? 몰라요? 알 수 있죠. 내가 지금 제 얘기 들으면서 생각하죠. 아, 그 여러분들이 주의만 기울이면, 주의만 기울이면 신수, 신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자리에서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좀 더 그 지혜롭게 이렇게 알아차리다 보면 평상시 늘 언제든지 내가 알아차릴 수 있는 신수, 신법이 평상시 늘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이것이 수행의 대상으로 바뀌고 수행의 대상이 되면서 마음을 닦는 도구가 될 수도 있고 지혜를 닦는 도, 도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수행은요, 어디 따로 어디 가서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 가서 굳이 할 필요가 있는 건 아니에요. 저도 오기, 오기 전에 아침에 그, 어, 승복집 가기 전에 시간이 남아있어서 한 시간 커피숍에 가서 커피 주문해놓고 이렇게 기다렸는데, 아니, 뭐 의자에 앉아가지고 커피잔 들고 이렇게 들려오는 음악 소리 들어가면서 이렇게 음악 소리, 커피잔의 느낌, 또 숨 쉬고 있는 거, 내 몸의 느낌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면서 저도 이렇게 명상을 했지만, 뭐 굳이 법당이 아니더라도 커피, 커피집에 앉아있든, 아니면 여기서는 신수신법이 느껴지는데 집에 가서 소파에 앉아있으면 신수신법이 혹시 안 느껴지나요? 어떻게 돼요? 집에 가서 앉아있으면 사라져요? 아니죠. 똑같죠? 여러분들 몸뚱아리가 사라지는 게 아니고 갑자기 여러분들 뭐 보고 들리는 게 사라지는 게 않, 안, 아, 저기 않는 것처럼 집에 가서도 내가 뭘 공부해야 하는지 아시는 분들은요, 때와 장소가 의미가 없어져요. 지하철 안에 있던, 걷든, 뭐 어디 목욕탕에 앉아있든, 화장실에 앉아있든 신수 신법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평생 여러분들이 그걸 수행의 도구, 수행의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았을 뿐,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행의 도구나 수행의 대상으로 생각한 순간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가, 있는 그 자리가 전부 다 선방이 되고 명상센터가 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사념처뿐만 아니라 나머지 뭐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누구나가 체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체적인 그 실제, 여기 실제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머릿속으로 알고 끝나지 마시고 이 중에 뭐가 됐든 하나의 뭐 어떤 포맷이 됐든 상관없어요. 하나 여러분들이 어떤 포맷이 됐든 하나 골라서 늘 그걸 기준으로 해서 어, 여러분 공부의 하나의 기준으로 또 대상으로 삼으시면 훨씬 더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